반갑습니다. 문정법률경매 배문정 소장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 나눌 거는요, 부동산 정책 주요 키워드 정리했습니다. 이번 정부가 들어오면서 조금씩 완화된 부분이 있어서 미리 알아두면 좋으실 것 같아서 준비를 했는데요. 실은 이 정부가 바뀔 때마다 굉장히 부동산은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많이 쪼았다가 많이 풀었다가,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다고 우리가 이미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어떤 정책이 나와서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행위에 그거를 비껴가거나 아니면 그 정책에 맞춰서 같이 물살을 타거나 이렇게 알아두셔서 투자를 하시거나 입주를 하시는 부분에 부동산을 잘 활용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이번 정부의 부동산 주요 정책은 뭐냐면요. 첫 번째 공급 확대입니다. 그 공급 확대에는 250만 가구 이상 주택 공급이 있고요. 분양가 상한제, 재건축 부담금, 안전진단 등의 정비사업 제도를 조정한대요. 그리고 임대차 3법 제도 개선. 자, 이것 때문에 사실 전 정부가 조금 실패 요인이 있긴 했었죠. 그리고 일기 신도시 특별법 제정, 요건 이제 서울 쪽에 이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재산이 많으신 분들 공시가격 재검토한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지금 95%까지 올린다고 했지만 아마 90%, 80% 요 선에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어쨌든 간에 정책이 나오면 국회에 통과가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염두에 두셔서 뭐 주택에 투자를 하시든 아니면 있는 주택을 매도를 하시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세제 정상화입니다. 우리 일반인들 개미 투자자라든지 아니면 내 집을 살려고 하는 실입주자 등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 주춤했던 부분이 다주택자한테는 부동산 거래에 약간 약해진 약재의 영향은 이 세제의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종합부동산세를 개편한대요. 그게 이제 재산세와 거의 통합된다. 이게 굉장히 저는 좀 좋게 보는 편이긴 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개편입니다. 다주택자 중과 한시유예, 이게 이제 1년 동안 이제 지금 조금 이따가 제가 설명드릴 텐데 1년 정도 유예기간 둔다고요. 취득세 개편, 사실 취득세 개편은 주택이 두 채, 세 채 뭐 이렇게 늘어나면 8.4%, 12.3% 이런 식으로 돼요. 근데 굉장히 좀 네, 비싸죠. <laughs> 네. 근데 그 중에서 생애 최초 취득주택에 대한 세감면을 더 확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주택자는 중과를 완화한다고 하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조정구역 안에 두 채부터는 8.4%, 세 채부터는 12.3% 이렇게 취득세가 올라가는데, 실은 취득세가 이렇게 많이 늘어난 거는 이번 정부가 아마 제가 부동산하고는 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완화한다고 하니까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출 규제 개선입니다. 대출 규제 개선, 이게 대출이 안 돼서 실은 다주택자는 실입주자도 마찬가지로 규제가 많아서 이게 집을 잘 못 사는 경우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생애 최초 주택은 LTV 80%까지 완화, 지금 현재 70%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 80%까지 완화되고요. LTV 규제 합리화 방안. 그러니까 이제 LTV가 내가 가지고 있는 돈에서 DSR 같이 이렇게 돌리면, 사실은 대출받을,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주택이 예를 들어 3억짜리다. 근데 대출이 2억이 있으면 실질적으로 타주택을 살 수가 없어요. 대출의 규제가 많아서. 그런 부분도 많이 완화를 시킨다고 하니까 천천히 아마 지금 당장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잘 지켜보면서 아, 사야 되는 시점과 내가 이걸 팔아서 좀 더 괜찮은 집으로 이사가는 시점을 한 번 더 정책하고 이렇게 잘 고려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요 내용, 요거는 기사 내용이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250만 가구 주택 공급, 뭐 요거는 여기에 보시면 분양가 상한제나 재건축 부담금 요런 부분이 조금 적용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뭐 분양가 상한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뭐 이런 것들도 조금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재건축 한다면 버블이 많이 생기니까 그런 부분 환수도 너무 많이 하면 되겠나 싶어요. <laughs> 네, 일단 그렇고요. 임대차 3법. 이게 이제 애초에 원래는 폐지였는데 폐지까지는 힘들 것 같고요. 이제 요 다음 장에 제가 임대차 3법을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그때 조금 많이 부동산이 굉장히 많이 흔들거리면서 대폭 상승한, 전국적으로 제가 알기로는 많이 상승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그런 거를 조금 수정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개선을 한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다주택자 부담 줄어서 대출 규제도 완화를 단계적으로 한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종합부동산세를 개편하는데 이거를 재산세와 통합하는, 그 다음에 공시가격 현실화. 실질적으로 예전에 한 10년 전, 뭐 15년 전 이때는 실제 가격보다 한 60%, 한 70% 정도가 공시가격이었습니다. 공시가격은 그 공시가격으로 세금을 측정하는 수단이 되죠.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거래가액하고 한다면 개인들의 어떤 세금 부담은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 네. <laughs> 좀 안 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게 공시가격률 시세의 90%까지 끌어올린다는 기존 방안을 80%까지 완화. 네, 요거는 조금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양도세 개편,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서 제가 이제 개별로 떼놨습니다. 그거는 따로 제가 설명드릴 거고요. 취득세 개편, 좀 전에 말씀드린 두 채, 세 채, 뭐 조정구역 안에 이런 것들보다는 생애 최초로 취득한 취득세 감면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물론 다주택자 중과도 완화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예를 들어 이제 투자를 조금 생각하고 계신 분들, 지금 현재로서는 공시지가 1억 미만으로 많이 집중이 됐다면, 예를 들어 이제 조금 취득세에 대한 완화가 생기면 중간층에 있는 전월세에 좀 공략할 수 있는 그런 투자가 조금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대출 규제. 실은 이제 요렇게가 굉장히 중요하죠. 양도세, 취등록세, 취득세, 그 다음에 대출 규제에 대한 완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DSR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요. 생애 최초 구입자에 대해서는 LTV, 주택담보대출 비율을 완화하겠다라고 했답니다. 향후 시장 상황을 파악하며 LTV 합리화 방안을 내놓겠다 했는데, 실은 지금 정부든 전 정부든 무주택자한테는 굉장히 좀 좋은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매입을 하셨다면 굉장히 선택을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임대차 3법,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권, 전월세 신고제. 이 신고제는 이제 뒤에 시행이 됐고요. 21년도 6월 1일부터 시행이 됐었고, 상한제가 이제 5% 증액 안 되는 거였고요. 실은 이제 2번 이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2년이었던 게 4년. 이렇게 늘어나면서 사실은 임대인의 입장에서는 2년에 대한 그 전세가가 미래 가치 이를 적용이 돼서 전세가가 폭등했던 현상이 있었죠. 그래서 이것도 이 임대차 3법이 실은 뭐 이렇게 실패했다라기보다는 누구한테 좋은 이 법이었냐를 한번 따져봐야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수정이 된다고 하니까, 이게 보완이나 완화가 된다고 하니까 이제 추후 정책이 나오는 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내용인데요. 사실 우리 울산 지역에는 중구, 남구가 조정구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자, 조정구역 안에 앞전에 전 정부, 문재인 정부의 양도세 강화되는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양도세가 팔았을 때 남는 금액에 이제 기본 세율이 있고 그 중에 기본 세율에서 원래는 양도 차익의 기본 세율을 적용이 돼야 되는데 10% 개정된 거, 20% 개정된 거 이렇게 있어요. 자, 2주택자 이상은 10%. 이제 원래 예를 들어서 얼마 정도 남았다. 그러면 세율이 16%다. 그러면 2주택자 같으면 26%를 내는 경우, 3주택자 같으면 네, 36%를 내게 되는 격입니다. 이렇게 이제 수정이 되었었고요. 이제 요게 조정구역 내. 네, 그 전에 정책을 다 설명드리자면 조금 너무 광대하고 또 제가 세무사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설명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해드릴 수는 없지만 아웃라인만 말씀드리면 이제 변경된 거, 완화된 거, 이번 정부가 이제 완화 정책 정상화되는 내용을 설명을 드리려고 종전에 어떤 그 양도세 강화 내용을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흘러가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시적 1가구 2주택 비과세 요건도 종전의 주택입니다. 조정구에 관해는 종전주택 처분 기한을 1년으로 했고요. 근데 비조정구역에는 3년 그대로였죠. 예를 들어 이제 울산으로 치면 북구에 주택이 있고 또 북구에 주택을 산다고 가정했을 때 종전주택, 이 종전주택을 비과세를 받는다. 제가 이제 네, 요거 하나 준비했는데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전에 가지고 있던 주택이었고요. 새로 샀는 주택이에요. 새로 샀는 주택이 북구입니다. 예를 들어서 북구에 살고 있었고 북구에 집을 샀다고 하면 요 종전주택은 3년 내에 파시면 비과세, 세금 하나도 안 내는 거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조정구역 남구에 집이 하나 있었고 또 남구에 집을 샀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3년 내에 파시면 되는데 이 종전주택 비과세를 받으시려면 1년이었던 거예요. 그거를 지금 완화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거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그 조정구역 안에는 신규주택 안에 여기 새로 샀는 집이 있으면 이 집 안에 세대원까지 전부 전입신고, 무조건 실입주를 하는 조건이었거든요. 그래야지 종전주택의 주택을 비과세 받을 수 있는 요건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되게 좀 말이 많았었던, 말이 많았어도 뭐 로마 법은 법이니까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바뀐 정책 한번 보겠습니다. 요번에 이제 세제 정상화인데요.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공시지가 가격 환원하고 부동산 세제를 정상화하여 국민의 부담을 확실히 줄이겠습니다. 네, 줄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한 해 공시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80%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공시지가 시세 대비했을 때 한 80% 정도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종합부동산세, 종부세하고 재산세를 통합하는 방안, 뭐 이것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좀 세제 부담이 좀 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밑에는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양도세 개편, 취득세, 부담 인하, 요게 이제 현재 1%에서 3%인 1주택자에 대한 취득세율을 단일화하거나 세율 적용 구간, 이게 이제 1%에서 3%인데 구간이 있어요. 3억 이하, 6억, 9억 뭐 이런데 그걸 단일화하겠다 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취득세 면제 뭐 이건 됐고요. 조정구역 2주택 이상에 대한 과도한 누진세율 완화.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일단 저 부동산 요번에 이제 정부는 부동산이 거래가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 공급을 좀 많이 집을 좀 많이 파세요 하는 쪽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렇게 다주택자들한테 약간 완화를 하면 일단 지금 팔자 하는 내용이 조금 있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1년 동안 이제 그 양도세에 대한 거를 완화를 해주겠다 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거를 조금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그 전에 이제 종전의 주택이나 이런 걸 좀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요. 지금 완화된 내용이 저희하고 가장 밀접한 관계에 있는 게 이겁니다. 일시적 1가구 2주택 비과세 조정구역의 요건이 완화되었습니다. 원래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남구 주택이고요. 남구로 이사가는 일시적 1가구 2주택이죠. 종전의 주택을 1년 내에 파셔야 되는데 지금은 2년 내에 파셔도 됩니다. 2년 늘어났죠. 그 다음에 이번에 샀는 주택이 2년 내에 1년이었는데 2년에 이었고요. 원래는 세대원까지 전부 전입 조건이었죠. 그래야지 비과세 요건이 됐잖아요. 그런데 전입 안 하셔도 입주 조건이 폐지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집을 살고 있다가 이 집에 이사 가려고 샀는데 이 집에 이사를 못 갈 수도 있잖아요. 집이 마음에 안 든다든지 아니면 뭐 근로자들 같은 경우는 다른 데 이사를 가거나 하면 원래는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비과세를 받을 수 있었지만 이거를 팔아야지 또 다른 데 집을 살 수 있었어요. 아니면 이거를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요건이 될 수가 없는 게 여기 전입을 안 하면 일단 전세 줬다고 가정을 하고 다른 데 집을 그냥 월세든 전세든 갔다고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이 집은 주택이 한 채임에도 불구하고 조정구역이라는 어떤 그 구역 내에 있는 주택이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을 못 받습니다. 자, 그럼 예전에는 어떻게 했느냐?
지금 이제 바뀐 거 말고 문정부 때는 여기에 조정구역 안에 집을 샀을 때 이 집 안에 2년 보유하고 2년 거주도 하셔야 되는 요건이 충족이 돼야지 비과세가 됐어요. 자, 그런데 이번에 바뀐 거는 일단 제가 말씀드렸듯이 종전의 주택 1년에서 2년으로 늘어났고요. 새로 샀는 주택에 전입 안 하셔도 되고 전세든 월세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양도세 중과면제입니다. 양도세가 원래는 중과가 아까 번에 말씀드렸듯이 좀 전에 제가 주택 제가 말씀드리면요. 여기 기본세율의 2주택자 예를 들어서 남구에 집 하나 있고 또 남구에 집이 있고 또 남구에 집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2년 보유하고 뭐 2년 거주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 집을 팔면 3개 주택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여기에 기본 세율이 22%다. 그러면 세 채니까 어떻게 돼요? 42%. 근데 이제 이게 기본 세율이 22%라서 그렇지 많이 남아가지고 45% 됐다. 그럼 65% 되는 거예요. 1억 예를 들어 뭐 다 제끼고 1억 예를 들어 남았다 하면 3,500을 제가 그런 거죠. 일단 세율이 굉장히 셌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한시적으로 1년간은 면제해 주겠다. 그러면 세 채가 있어도 내가 이제 남구에 세 채가 있어요. 이렇게 세 채가 있어도 한 채를 팔았을 때 기본 세율만 내는 거예요. 그러면 1600, 4600, 8800 구간 안에 있으면 원래는 중과세율이 10%, 20% 붙는데 그거 안 내고 기본 세율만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그거는 정리되셨죠? 아, 기본 세율 낸다. 1년 동안은. 그런데 원래는 이렇게 세 채가 있었잖아요. 종전의 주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채가 있었다고 가정을 하면, 한시적 1가구 2주택이, 일시적 1가구 2주택이 이거 팔고요. 이제 종전에 문정부 때는 요거 팔고, 요것도 세금 많이 물고 팔아서 한 채가 남았어요. 그럼 요게 이제 한 채죠. 1가구 2주택의 한 채인데, 그 전에 문정부가 정책을 내기 전에는 요거를 그냥 팔면 한 주택이니까 1년만 기다렸다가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데, 지금은 문정부 때 정책을 어떤 식으로 했냐면 전부 다 팔고 요거 한 채 남았는 기점에서 기산 시점을 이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보유하고 그 다음에 입주하고 2년 2년을 채웠어야 되지 비과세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다 그 전으로 돌려서 네, 기산 시점이 이걸 팔았는 시점입니다. 자, 다시 집이 세 채 있었고요.
한 채 세금 물고 팔았어요. 또 한 채 세금 물고 팔았습니다. 그리고 한 채가 남았는데 종전 같으면 2년 2년 있어야 되죠. 2 플러스 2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이 충족이 2년 보유만 했더라면, 그리고 9억 원 이하라면은 비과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제 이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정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급을 좀 많이, 물론 어떤 정책이든 공급과 수요는 같이 이제 균형을 이루어야지 시장이 잘 돌아가겠죠. 그렇지만 그거를 다 뭐 어떤 하느님이 아닌 이상 저희 위에 계신 분들도 다 맞추기는 힘드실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 정책은 앞전의 정책보다는 아, 제가 지금 팔까? 집이 세 채가 있는데 비과세 혜택 받으니까 팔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서 사실은 이 정책이 시작하면서부터 이미 수도권에는 약간의 영향을, 네, 이제 거래의 영향이라든지 뭐 이런 거가 조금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수도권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울산 지역에는 한 아파트가 뭐 1억씩 이렇게 오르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뭐 물론 더 잘 아시겠지만, 근데 수도권은 눈만 뜨면 몇 억씩 올라 있어요. 그러면 사실 중과세율이 들어가는 네, 중과세율까지 이제 적용이 되면 세금을 굉장히 많이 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 한시적으로 이제 그 중과세율 적용을 안 된다. 그렇게 되면은 다주택자한테는 팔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저 같아도 그런 생각이 좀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부는 약간 공급을 늘리자, 다주택자들이 집을 내놔서 좀 팔게끔, 그래서 매수의 어떤 수요를 자극시켜서 이제 돌아가게끔 하는 그런 정책이 아닐까, 제 생각입니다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일단 여기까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소득세법이 바뀌었을 때 어떤 식으로 이제 금액이 이런 식으로 작아진다는 걸 제가 표로 누군가가 올려놔서 제가 퍼왔어요. <laughs> 네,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지금 현재 우리가 집값이 많이 올라서 파시려고 하시는 분들, 또 때로는 무주택자 있는 상황에서 지금 현재 무주택자한테는 세금이나 LTV 비율이나 이게 대출이 조금 좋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그 정책에 따라서 내가 이렇게 움직여보자, 사보자, 팔아보자 하는 생각을 해보십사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일단 양도세든 취등록세든 투자자, 내가 가지고 있는 돈 자본 가지고 얼마나 그 어떤 부동산을 샀을 때 얼마나 좋은 수익률, 매수 차익을 올릴 수 있냐는 이런 정책에 따라서 내가 조금 알고서 접근을 하게 되면 조금 더 편하게 조금 더 많이, 네, 남긴자, 돈을 벌자, 벌 수 있다. 네, 이런 마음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조금 급하게 준비하느라 조금 디테일한 부분이 없기는 합니다만 기본적인 사항만 조금 알고 있으면 또 이 뉴스라든지 매스컴에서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겠다. 요즘 유튜브 굉장히 좋아가지고요. 뭐 본인의 생각이긴 하지만 그 정책에 따라서 이렇게 흐름도 많이 읽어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아주 작은 소견이고 좁은 소견이지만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도움되고자 급하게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다음 주에 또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